아, 네, 반갑습니다. 저는 GS네오텍에서 Solutions Architect라고 해서 에스에이라고 활동하고 있는 어, 남영재라고 합니다. 보통 저는 어, 고객분들의 가장 가까운 거리에서 어, 원하시는 어떤 설계를 도와드리고 어, amazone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리는 역할을 하고 있고요. 오늘은 그 중에서도 이제 CloudFront에 해당되는 성능 부분을 어떻게 하면 최대화를 할 수 있을지 그것에 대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내용은 이렇습니다. 먼저 어, 어떻게 하면 CloudFront를 활용해서 웹 서비스의 성능을 향상시킬 수 있는지를 말씀을 드리고요. 또 그것이 정말 잘 되어 있는지, 어떻게 하면 최적화할 수 있는지 그것들에 대한 방법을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AWS 그 CloudFront를 사용해서 어떻게 웹 서비스의 성능을 향상시킬 수 있을까요? 혹시 지금 여기 계시는 분들은 CloudFront를 사용하고 계시거나 어, 아니면 사용할 예정이시거나 어, 들어만 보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어, 어떻게 하면 성능 향상을 할 수 있을지는 어, 많이 고민을 해보시지 않았을 거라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오늘 이 발표 자료를 들으시고 어, 호기심이 생겼거나 아니면 이미 알고 계시는 분들도 알고 계신 정보를 리서치하시는, 하셨다면 어, 성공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어, 일단 앞에서 좀 설명을 들으시면서 보셨을 거예요. 그래서 amazone에서 어, 글로벌한 엣지 팝이 이렇게 설정이 되어 있다라는 화면인데요. 어, 대규모로 되어 있기 때문에 뭐 적어 보일 수 있는 숫자임에도 불구하고 글로벌하게 엄청난 성능을 발휘할 수 있는 씨디엔이고요. 어, 지금 우리는 어, 이 서비스를 가지고 계신 인프라에 앞단에 사용하시기만 하시더라도 성능 이점을 가지고 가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좀 더 자세하게 좀 보여드리면 씨디엔이 없으셨던 분들은 씨디엔을 사용하심으로써 인해서 당연히 caching도 하시고 가까운 데서 받아야 하시기 때문에 어, latency의 이득을 당연히 가져가실 수가 있고요. 어, 그 중에서도 CloudFront는 물론 제가 지리적으로 가깝다고 표현을 드렸습니다만 정확하게는 latency가 가장 짧은 엣지를 선택하는 알고리즘으로 조금 더 빠른 속도로 사용자에게 객체를 전달할 수 있게 됩니다. 이렇기 때문에 저희는 큰 고민 없이 사용만으로도 어, CloudFront의 성능을 이용해서 사용자에게 좋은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게 됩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의 가장 중요한 주제이죠. 그렇다면 우리가 CloudFront를 사용해서 어떻게 성능을 최적화할 수 있을까요? 물론 굉장히 여러 가지의 관점이 있습니다. 근데 우리는 어, 몇 가지를 제가 추려서 두 가지만 전달을 드리려고 합니다. 자, 첫 번째는 어, 콘텐츠 유형을 나누셔서 CloudFront라는 씨디엔을 어, 배포 정책을 설정하셔야 됩니다. 자, 두 번째는 이 복잡한 네트워크 환경 속에서 어떻게 하면 빨리 제공할 수 있을지를 뭐 고민하셔야 됩니다. 자, 먼저 콘텐츠 유형별 배포 정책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어, 많이 보신 자료이실 수도 있는데요. 가장 티티엘을 정의를 해야 되는데 그 기준을 콘텐츠의 유형으로 좀 나누어 보았습니다. 뭐 정적인 콘텐츠, 동적인 콘텐츠 많이 들어들 보셨을 거예요. 그래서 먼저 static 콘텐츠라는 정적인 객체에 대해서 좀 알아보겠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저희는 두 가지로 나-, 보통 나누는데요. 어, long lived, short lived. 이것은 이 객체가 어느 정도 기간 동안 caching이 되어 있을 수 있는지를 기준으로 나눕니다. 보통 오랫동안 caching할 수 있느냐에 대한 해당되는 객체는 뭐 웹서비스 하시면 뭐 보통 보-, 대부분 배포를 하시죠. 네, 씨에스에스나 제이에스 파일, 뭐 이미지와 같은 파일들, 아니면 어떤 뭐 게임 소프트웨어 다운로드라든가 아니면 뭐 영상 사업을 하시는 분들의 브이오디 파일들, 뭐 이런 것들은 어, 쉽게 변하지도 않을 뿐더러 오랫동안 caching이 되어야지만 오히려 웹 서비스의 어, 효-, 효율성을 가져갈 수가 있죠. 그래서 이것들을 어, 저희는 오래, 오랫동안 caching할 수 있다, long lived로 분류를 하고요. 그와 반대로 어, 정적인 콘텐츠임에도 불구하고 어, 오랫동안 caching할 필요가 없는 것들, 뭐 가끔 가서 주기적으로 업데이트를 한다거나 아니면 어, 실시간에 정보가 변화가 되는 것들, 뭐 이런 것들이 해당이 되고, 어, 그 중에서 우리는 요즘에 가장 많은 트래픽을 차지하는 영역인데요. 뭐 라이브 스트리밍 쪽에 해당되는 객체들이 이 영역에 해당이 됩니다. 뭐 자세한 얘기는 뒤에서 좀 더 더 드리도록 하고요. 어, 그리고 두 번째로 동적인 콘텐츠에 해당되는 녀석들은 어, 항상 어, 변화가 일어나는 것들, 쉽게 말씀드리면 사용자가 어떤 사이트에 접속을 해서 요청을 보낼 때마다 서버가 다른 응답을 보내는 경우에 해당이 되고요. 어, 이것들에 대한, 이것들은 caching을 할 수가 없다고 보통 생각을 하십니다. 그래서 caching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어, 이것들을 다이나믹 콘텐츠를 분류를 하셔서 영 초 티티엘을 사용을 하셔야 됩니다. 자, 그렇다면은 어, 먼저 동-, 정적인 콘텐츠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어, 앞에서 말씀드린 대로 우리는 두 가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요. 우리 설명을 드리는 기준은 원본 웹서비스, 웹서버가 내려주는 어, cache control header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어, long lived에 해당되는 쉽게 변하지 않는 객체는 어, cache control header를 어, max age를 삼일오삼 육공공공, 아마 씨디엔을 좀 다뤄보신 분들은 저 숫자가 어, 어느 정도의 기간을 뜻하는지 아실 거예요. 뭐 삼천백오십삼만 육천 초라는 거는 일 년을 뜻합니다. 그리고 S max age라는 것들은 못 보신 분들도 많이 계실 거예요. 그러니까 shared max age라고 해서 뭐 공유형 어, 티티엘을 정의하는 거고요. 팔만 육천사백 초는 어, 하루를 뜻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원본 웹서버에서 이 header를 내려주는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CloudFront는 어, max age의 값을 따라서 브라우저에 caching을 하게 되고요. 물론 이거는 기존의 웹서버 특징이죠. S max age라는 header를 내려주게 되면은 그거에 내려준 초만큼 어, CloudFront Edge Cache에 caching을 하게 됩니다. 이렇게 특징을 가지고 있고요. 그와 반대로 짧게 caching을 해야 되는 객체의 cache control header는 어, max age를 육십 초와 같이 짧게 내려주시면 됩니다.
어, 좀 더 예시를 좀 들어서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먼저 앞에서 말씀드렸던 정적인 자산들인데요. 뭐 굉장히 쉽습니다. 그냥 public한 공간에 어, 캐시할 수 있도록 public이라는 cache control header를 내려주고 max age를 일 년으로 내려주면 됩니다. 물론 그 이상도 가능하시겠죠. 어, 두 번째는 어, 로그인 페이지와 같이 어, 변화가 일어날 수는 있지만 짧은 caching이 가능할 수 있도록 내려줄 수 있는 페이지들은 뭐 삼십 초 아니면 그 이하로 짧게 주시면 되고요. 제가 이거를 좀 조사하려고 국내 좀 대형 포털 사이트들 좀 조사를 해봤어요. 근데 그 웬만한 페이지들은 캐시 티티엘이 내려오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대부분 no cache max age 영, 영 초 티티엘로 해서 반드시 원본 확인을 하도록 네, 페이지를 내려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뭐 웹서버 사정에 따라서 필요하신 경우에 적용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은 어, 라이브 스트리밍인데요. 그래서 아마 HLS 프로토콜을 사용하시는 분들이라면은 많이 보신 확장자일 거고요. 엠쓰리 육십팔이라는 거는 어, HLS 프로토콜에서 어떤 영상 파일들의 어떤 묶음을 얘기를 하고요. 저희는 manifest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이 파일 같은 경우에는 어, 보통 실시간으로 이 파일이 갱신이 되기 때문에 오랫동안 caching을 해서는 안 됩니다. 어, 근데 이것을 짧은 caching을 이용해서 어, 조금 더 원본 부하를 감소시키는 목적으로 어, 이 초라는 어, 짧은 티티엘을 내려주게 됩니다. 어, 그리고 거기에 들어가는 chunk 파일들의 확장자인데요. 이거는 뭐, 어, 정적인 영역이고 십, 어, 라이브가 끝나고 나서도 계속 유지될 수 있는 파일이기 때문에 오래 caching을 하셔도 크게 상관이 없는 네, 파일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어, 컨텐츠 유형에 따라서 원본 웹서버에서는 cache control header를 다르게 내려주셔야 됩니다. 어, CloudFront에서는 물론 기본적으로 웹서버의 cache control header를 따라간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그거와 동일하게 edge cache에 caching을 합니다. 이제 그러나 웹, 웹서버의 동작하고 다르게 어, 또, 다, 또 다른 caching 그 정책을 가져가고 싶다면 CloudFront 페이지에 가셔서 이제 customize를 하실 수가 있어요. 물론 이제 이거 티티엘도 어떻게 하시느냐에 따라 원본 서버의 origin 어, cache control header의 조합에 따라 동작이 달라지긴 합니다만 이제 기본적으로 일단 override를 할 수 있다는 점만 기억하고 넘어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그리고 이어서 동적인 콘텐츠에 대해서 좀 알아보겠습니다. 어, 동적인 콘텐츠를 전송하시는 방법은 웹서버에서 영 초 티티엘을 내려주는 방식이에요. 그래서 아까 제가 어, 큰 포털사의 로그인 사이트를 제가 예를 들어 말씀을 드렸는데요. 거기 들어가는 cache control header를 보시면 이제 no cache라는 control header와 max age 영, 그리고 private이라는 내용이 들어있습니다. 어, 이렇게 영 초 티티엘하고 no cache를 내려줌으로써 인해서 어, 사용자는 웹서버로 계속해서 어, validation 요청을 하게 됩니다. 이 객체가 어, 유효한가, 뭐 그것을 확인하고 변경이 일어났다면 웹서버는 변경된 객체를 내려주게 되는 거죠.
어, 그러나 이제 no cache하고 max age 영을 어, 주게 되면은 어, CloudFront뿐만 CloudFront edge에는 캐시가 됩니다. 어, 그래서 캐시가 됐지만 두 번째 요청이 객체의 변화 여부를 확인하기 때문에 어, 이것만 주더라도 어, 어떤 어, 원본의 동작의 응답에 대한 부분을 개선을 가져가실 수가 있어요. 네, 뭐 저희가 revalidation이라고 표현하기도 하는데요. 그 과정을 좀 짧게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엣지에 반드시 캐시를 하지 않으시겠다, 무조건 바이패스를 하시겠다, 그러하신 경우에는 원본에서 no store라는 header를 내려주시면 되는데요. 이것이 있으면은 어, 캐시는 어, 엣지 캐시는 절대로 caching을 하지 않습니다. 어, CloudFront에서는 이 동작을 진짜 정말로 쉽게 설정할 수 있도록 되어 있어요. 자, 앞에 보이시는 화면을 보셨을 텐데 어, request header에 대한 어, forwarding 정책을 어, forwarding 또는 캐시 키로 잡는 정책이죠. 이거를 어, all로 두시게 되면은 어, custom origin인 경우에만 한해서 이것은 반드시 티티엘을 영으로 가져감과 동시에 no store와 동일한 동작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가장 쉽게 어, no store 동작을 구현하실 수가 있어요. 어, 지금까지 콘텐츠 유형별 배포 정책에 대해서 간략하게 control header를 가지고 설정하는 방법을 말씀을 드렸고요. 그 다음은 저희 네트워크 환경을 대해서 저희가 어떻게 설정을 하면 CloudFront가 좀 더 어, 효율적인 성능을 낼 수 있는지를 어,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앞에 장표는 앞에서 첫 시간에 좀 보셨을 거예요. 가장 CloudFront의 가장 큰 장점이라고 저도 생각하기 때문에 어, 반복해서 넣었고요. 어, region 간 또 엣지는 어, 전용 회선으로 연결이 되어 있고 그 전용 회선은 어, 이중화된 백 기가 비피에스의 네트워크를 가집니다. 이제 물론 CloudFront는 어, 나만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여기 계신 모두가 같이 사용하고 계신 망이기 때문에 서로가 서로에게 영향을 주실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쉽게 말씀드리면 공유망이죠. 그래서 저희가 뭐 Direct Connect처럼 전용선을 사용하는 건 아니지만 그것에 준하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인터넷 다른 일반 유저들이 사용하지 않고 AWS에 사용하는 트래픽만 오고 가는 네트워크이기 때문에 이것을 사용하는 것만으로도 확실히 latency 이득을 가져가실 수가 있습니다. 어, 또한 모든, 모든 AWS region traffic은 이 backbone을 모두 이용을 하기 때문에 어, 비용 면에서 좀 유리하신데요. AWS origin을, 어, 에, 사, 어, 그러니까 origin을 AWS를 사용을 하시면서 CloudFront 사용하시는 경우에는 어, 비용도 save가 되시고 성능도 빠른 속도로 가져갈 수가 있게 됩니다. 어, 그리고 CloudFront가 가진 설정 중에서 한 가지를 좀 더 말씀을 드리면요. Origin keep alive connection을 어, 설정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설정 화면은 보통 어, CloudFront 생성하실 때 못 보실 수도 있어요. 근데 이 화면은 이제 origin을 선택하는 어, 화면에 가시면은 origin과 CloudFront Edge가 어, connection을 맺을 때 그 티티엘을 얼마로 할 것인가를 정의할 수 있는 영역이 있습니다. 보통 건드리시지 않았거나 못 보셨다면 오 초가, 오 초로 적용이 되어 있으실 거예요.
근데 이제 기본적으로 어, 그 화면은 어, 일, 어, 그 하시게 되면 이렇게 동작을 하시게 되는데요. 흔히 아시는 어, three-way handshake를 어, 보이는 장표이고요. 어, 기본적으로 이 요청을 처음 요, 사용자가 요청을 보내게 되면은 어, SYN-ACK을 통해서 connection을 맺게 됩니다. Edge와 사용자가 맺게 되고 두 번째 구간은 edge와 다시 origin이 맺게 되죠. 그래서 객체를 받아가게 됩니다. 자, 두 번째 사용자는 어, 물론 이제 caching이 되어 있다고 가정했을 때 첫 번째 사용자는 반드시 어, 원본하고 갔다 와야 되지만 두 번째 사용자는 어, CloudFront edge하고의 connection만 맺고 그 이후의 객체 요청에 대해서는 어, 따로 또 다른 TCP connection 없이 이미 연결되어 있는 connection으로 객체를 받아갈 수가 있기 때문에 어, 반드시 어, 기술적인 이점을 가져가실 수가 있고요. 이것은 어, 물론 재사용에 대한 거는 대부분의 씨디엔 사업자들이나 아니면 고려를 대부분 하시는 분들이 영역인데요. 어, CloudFront에서는 어, 기본적으로 오 초가 적용이 되지만 어, 기본적으로 상향 신청을 따로 이제 support를 안 하시게 되면은 육십 초까지만 하실 수가 있어요. 근데 이거를 support를 통해서 case open을 하시면은 이제 백팔십 초까지 연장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웹 서비스에 CloudFront를 연결하셨는데 origin의 동작이 늦거나 네트워크 지연으로 어, 타임아웃이 나는 경우가 있었다면은 반드시 이 부분을 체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 다음은 이제 압축 기능인데요. 그래서 방금까지 말씀드렸던 부분은 어, 어, 큰 거시적인 관점의 네트워킹이라면, 그 다음은 객체 관점에서 생각을 해본다면 어, 이 넓은 공간에 저희가 가득 차 있으면 지나가기 힘들 거예요. 근데 그 몸집을 좀 더 줄인다면은 당연히 조금 더 지나가기가 수월해지겠죠. 정해진 네트워크 트래픽 환경에서 어떻게 하면 빨리 전달을 할 수 있을까? 이것은 저희가 압축이라는 기능으로 보통 하게 되는데요. CloudFront는 기본적으로 gzip 기능을 어, 제공을 합니다. 물론 원본이 어느 거냐에 따라서 다른 압축 기능도 제공을 하는데요. 오늘은 gzip만 말씀을 드리면 어, 최대 팔십 퍼센트의 속도와 비용 개선을 가져가실 수가 있고요. 이거는 어, 모든 객체에 해당이 되진 않아요. 주로 텍스트로 이루어져 있는 어, JS 파일, 뭐 CSS 파일 이런 것들에서 효과적으로 얻으실 수가 있고요. 적용만으로도 웹페이지 로딩 속도를 개선하실 수가 있으세요. 사용하시는 방법은 되게 간단합니다. 아래 그림에서 보이실 텐데 어, 먼저 오른쪽 어, behavior 화면을 보시면 어, 그냥 yes에 체크만 해주시면 됩니다. 근데 이것만 하실 뿐만 아니라 어, 클라이언트가 요청을 보낼 때 accept encoding이라는 request header에 gzip이라는 내용이 들어가 있으면 되는데요. 어, 보통 브라우저로 보통 크라우, 크롬을 많이 사용을 하시잖아요. 근데 크롬으로 요청을 보내시게 되면 기본으로 gzip이라는 header가 붙어서 요청을 보내게 돼요. 그래서 크롬이 좀 빠른 것처럼 느껴지게 되죠.
어, 그래서 앞에 보여드렸던 가지고 제가 좀 예시를 좀 만들어 보았는데요. 앞에 보이시는 화면은 제 계정에 있는 제가 샘플로 만드는 거고요. 어, 제가, 제가 가지고 있는 웹사이트 origin에다가 어, CloudFront를 연결해 보았습니다. 그래서 보시, 화면에 보시면은 어, 왼쪽에는 우선순위가 나와 있어요. 영, 일, 이, 삼, 사, 오라는 게 있는데요. 이 순, 수, 숫자가 매겨졌다는 거는 우선순위가 어, 영향을 준다는 걸 뜻하죠. 그래서 영 번째에 있는 패턴이 먼저 적용이 되고요. 그 후순위가 나중에 적용이 되는 방식입니다. 그래서 저는 보통 어, 가장 많이 요청이 오는 콘텐츠들을 상단으로 올리게 되고요. 어, 그리고 그렇지 않은 순으로 나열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 다음에는 정적인 콘텐츠여서 저희가 caching을 어느 정도 해야 되는 정책이 반드시 필요하다. 그래서 그것들을 어, path 패턴 기준으로 나열을 하게 되는데요. 첫 번째는 이제 인덱스를 넣었고요. 그 다음에는 asterisk를 활용을 해서 어떤 확장자 기준으로 좀 나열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거 이외에 caching하지 못하는 모든 요청들에 대해서는 어, 디폴트 항목으로 어, 바이패스 설정을 함으로써 네, 다이나믹 콘텐츠를 전송할 수 있도록, 뭐 여기에는 뭐 POST 요청도 포함이 될 수도 있고요. 뭐 그것들은 어, 중간중간에 어, 다른 패턴으로 주-, 넣을 수도 있는 내용입니다. 어, 또 하나 또 예시를 좀 말씀을 드리면은, 자, amazone에 있, 있는 Elemental 미디어 서비스입니다. 그래서 이 미디어 서비스를 이용하시는 경우에 요즘에는 어, CloudFront를 자동으로 생성해 주기까지 해요. 근데 이제 그 다음에 그 CloudFront에 대한 튜닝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좀 제가 좀 권장값을 좀 가져와 봤습니다. 그래서 크게 서비스는 이제 라이브 그리고 브이오디 두 가지로 나누어서 좀 설명을 드릴게요. 자, 첫 번째는 라이브입니다. 그래서 라이브를 어, 미디어 서비스에 적용을 하시게 되면은 어, 첫 번째는 이제 마스터 엠쓰리육팔, 어, 저희가 저 부모, 부모 manifest라고 부르는데, 자, 이것은 일 년 동안 caching이 되어도 상관이 없습니다. 두 번째 일 순위로 어, 그 하위의 자식 엠쓰리육팔인데요. 그래서 요거는 segment 길이에 따라서 좀 다르게 설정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지금 segment 길이를 어, 일 초까지 설정을 하실 수 있는데, 어, 저희 CloudFront 티티엘은 이 초를 좀 권장을 드립니다. 그 다음에 이 순위로 오는 뭐 chunk 파일은 어, 당-, 당연히 오랫동안 caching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네, 하루 이상 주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어, 브이오디는 조금 더 쉬운데요. 뭐 당연히 하루 이상 다 주어도 상관이 없고요. 그 이상 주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어, 영순위 엠쓰리육팔은 하루로 들어가 있고, 이제 티에스 파일은 하루 또는 이제 그 이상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 굉장히 쉽습니다. 어, 그래서 여기에 좀 전달드리지 못한 내용들을 제가 좀 추가로 좀 꼽아 보았는데요. 어, 일단 성능에 가장 중요한 영향을 끼친다고 생각하면 저는 caching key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caching key라는 거는, 어, 이 캐시가 된 이 객체들을 어떻게든 다시 또 불러와야 되잖아요. 그래서 그것을 caching을 하는 기준을 얘기하는데요. 그 caching key는 amazone에서는 어, 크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이제 request header인데요. 어, 반드시 사용하, 사용하시는 것들, 원본에서 필요로 하는 것들, 쉽게 말씀드리면 어떤 header에 따라서 원본에서 다르게 응답을 요청하는지 그것들을 골라서 caching key로 삼으시면 됩니다. 그거 이외에는 어, 굳이 caching key로 잡으실 필요가 없죠. 그래서 마찬가지로 어, 쿠키로 저희가 많은 내용들을 담아서 쓰고 있는데요. 그 중에서 어, 반드시 넘어가서 원본에서 다른 페이지를 내려주는 경우, 화면에는 뭐 아이디 값 같은 경우를 넣었죠. 그래서 query string도 마찬가지로 caching key로 쓰일 수가 있는데요. 모두 다 넘기는 수는 있지만 그것이 caching key가 되면은 캐시 효율이 거의 제로에 가깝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버전을 만약에 query로 사용하시는 경우에는 버전을 넣으셔서 어, 저희 user 아이디, 버전, 뭐 host header 등 이것들만 사용될 수 있도록 설정을 하셔야 됩니다. 어, 그래서 예시로 좀 제가 어, request header를 좀 뽑아봤어요. 그래서 get이란 요청을 인덱스로 날린 거고요. 어, 여기서 지금 나갈 때 보면 host header를 가지고 있고요. referrer header를 가지고 있고, 그 다음에 쿠키라는 어, 키값 안에 user 아이디 값이 들어있는데 지금 bold체 되어 있는 것들만 원본에서 처리가 된다면 이것들만 caching key로 잡으시면 됩니다. 어, 또 추가적으로 또 활용하실 수 있는 기능 중에 하나가, 보통 설정을 잘 안 하세요. 그러면은 어, 기본적인 CloudFront의 엣지의 동작은 에러 페이지를 어, 약 오 분간 caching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의도치 않게 사공사 페이지가 떨어져서 원본에 급하게 수정을 하셨어요. 근데 오 분 동안 어, 계속 사용자는 에러 페이지를 내려받게 되고 사용자의 불만이 폭주하게 되겠죠. 그래서 이러한 일을 방지하기 위해서 어, custom한 에러 페이지를 설정하실 수도 있고 그것에 따른 티티엘을 설정하실 수가 있는데, 특정 에러 코드에 대해서 어, 티티엘을 영 초로 설정하시게 되면은 어, caching을 하지 않습니다. 보통 라이브 서비스에는 반드시 적용을 하셔야 되는 영역입니다. 어, 그리고 가장 최근에 나왔던 기능 중에 하나인데요. 이제 origin을 아까 저희가 뭐 보통 하나를 설정을 하실 텐데 뭐 두 가지 이상을 설정을 하셔가지고 첫 번째 primary 서버에서 응답을 내려주지 않았을 경우 아래 보이시는 여섯 가지 에러 코드에 해당되는 경우에는 두 번째 secondary origin에서 서비스를 내려주는 기능입니다. 그래서 이것은 사실상 active active는 아니고요. Active standby죠. 그래서 지금 사실 다른 cloud front, Cloud 서비스들하고는 좀 약간 철학이 좀 달라요. 그래서 요거는 어, 필요하신 경우에는 하셔야 되고요. 어, 네. 요즘에 최신에 나온 기능이다 보니까 아직까지 많이 활용하시는 고객분들은 없으세요. 그래서 한번 검토를 해보시고 어, 필요하시다면 적용을 하시길 바랍니다. 자, 그렇다면 어, 마무리인데요. 어, 복잡한 원본 환경을 가지고 계시고 어, 그런데 어려운 cache control header를 내려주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렇다면 이 쉽고 간편한 CloudFront를 어떻게 하면은 조금 더 쉽게 적용을 할 수 있을까요?
자, 그 정답은 저희 GS 네오텍과 함께 해결해 나가실 수가 있고요. 그, 그것에 대한 이유와 해답은 다음 세션에서 들으실 수 있을 겁니다. 감사합니다.